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이 병오년이라는 게 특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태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사주에 사유축이 있다 그러면은 이 오화가 들어오는 거는 도화살이거든요. 자, 사유축은 동물로 하면 뭡니까? 이게 뱀이고, 음? 닭이고 소예요. 자, 이 글자가 꼭 이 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팔자, 그러니까 지지 네 글자 중에 하나라도 있다. 혹은 또 대운에서 합쳐져서 이렇게 있다. 이런 분들 다 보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신축시인데 제가 이 대운이 유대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유축이 합이 돼가지고 이 금이, 이 금이라는 글자가 굉장히 이 역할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사유축이라는 글자가 한 글자만 있어도 이 병오년의 이 도화살이, 그 찐 도화가 여러분들에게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디테일하게 이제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사유축이라는 것이 이 도화살을 맞이하는데 얘네들이 같은 금국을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삼합이라 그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사주에 오화도 있고 뭐 술토도 있고 그러면은 인오술이라는 합도 있을 거고 또 요게 한 글자만 있어도 사유축이라는 어떤 그런 금에 대한 갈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삼합은 여러분들 갈망입니다. 갈망. 그리고 여러분들 사주에 이제 공망이 있다면은 거기에 좀 비어 있는 거죠. 갈망도 뭔가 좀 비어 있는 느낌이잖아요. 공망도 마찬가지고. 뭐냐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옛날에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도 집이 가난해서 공부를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머리는 똑똑한데 공부 못해가지고 그런 어떤 학업에 대한 갈망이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모습이 공망이고 이 갈망이거든요. 음, 여러분들은 이 사유축이라는 한 글자만 있어도 이 금에 대한 갈망이 있다. 이거는 뭐냐면은 금은 곧 돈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보석이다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거예요. 내 거예요. 금이라는 거는. 근데 또 병오년이 왔으니까 금화 교역을 하니까 더 돈이 되는 모습이 되겠죠. 꼭 돈뿐만이 아니라 또 여러분들 이 사유축이라는 것은 이천십삼 년으로 겨, 거슬러 올라가면 이때가 계사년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신축년, 이게 사유축으로 한번 돌았죠. 여러분들이 이 사유축의 십성이 뭔지 한번 보고 내가 이때 뭐 때문에 힘들었는지 보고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특히나 이 해자축에서는 여러분들 이거 삼재 글자라 그러잖아요. 꼭 띠뿐만이 아니라 이십이 년도부터는 임인년이에요. 임인, 계묘, 갑진, 을사에서 내년이 병오년인데, 자, 뭘 말씀드리려고 그러냐면은 이 도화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임인년부터 뭔가를 시작했다라는 거는 이 이십육 년에 반드시 뭔가를 <laughs> 내가 드러내게끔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에? 나도 모르게 하고 있다. 내가 이 공부를 할 줄 몰랐다. 어? 내가 이렇게 사업을 할 줄 몰랐다. 응? 내가 너한테 시집 올 줄 몰랐다. 내가 너랑 결혼할 줄 몰랐다. 이런 거잖아요. 뭔가를 하고 있을 거예요. 병오년은. 게다가 병오라는 거는 이 태양이 비추고 또 밑에는 뜨거운 지열이 있고 이러합니다. 자, 이십이 년부터 여러분들이 임인년부터 뭘 시작했는지 조금이라도 뭘 시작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십육 년도엔 그게 아마 정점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정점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항상 그 어린 마음을 가지고 젊은 기운, 음, 어린 마음보다는 그 항상 뭔가를 좀 기대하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어, 그 어린 마음이라 그랬는데 이건 뭐냐면은 이 늙고 너무 늙고 이게 반대가 뭐예요? 늙, 늙은 마음이잖아요. 내가 다 알아 라는 그런 마음. 이거를 버리라는 거예요. 이 어린 마음이라는 건 기대에 차고 배우고 싶고, 이것이 바로 병오의 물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도화살이라고 하고 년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찐도화라고 해요. 사유축이 있는 분들은 이 오화라는 것, 병오년이라는 걸 완전히 찐도화입니다. 그래서 이 년살이란 어린 마음을 가지고 할 건데 <laughs> 이 어린 마음은 순수한 마음이죠. 순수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돈을 너무 벌려고 막, 어, 뭘, 뭐, 하지도 않는 주식을 하고, 뭐, 코인을 사고 이러다가 쫄딱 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찐도화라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자, 년살, 어린 마음, 기대감, 그리고 배운다라는 것이죠. 년살이라는 건 목욕살이라고도 합니다. 목욕이에요. 이 십이 운성상 목욕이잖아요. 목욕은 매일 혹은 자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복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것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적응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계획표로 잘 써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일 년에서 삼 년의 단기적 계획일 수도 있습니다. 무언가에 덤벼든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해본다, 시도한다 라는 것은요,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젊은 기운이라는 거는 공부한다라는 것이고요. 무언가를 경험해 본다라는 것입니다. 뭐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사업장을 열고 내가 어딘가 안 봤던 면접을 한번 보고 내가 가수라 그러면은 데뷔를 하고 요즘 또 미스트롯 이런 것도 또 하고 있더라고요. 미스트롯 이런 데 데뷔를 한다. 어? 미스트롯이랑 또 저기 하나 뭐 있더라? 싱어게인인가? 싱어게인. 응? 이런 데 들어가는 거지요. 해보는 거지요. 그리고 영업하는 분들 자신 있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내가 이 도화살이라는 거는 반복하고 적응하고 기대감을 가지고 순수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 순수함이 어리석음으로 됐다가는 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업장 열다가. 아시겠죠? 음. 그래서 항상 어떤 연도이든지 이게 다 좋은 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계유일주다 그러면 내가 배운 거를 가지고 이제 사시에 태어났다, 정사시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돈 버는 거죠. 예? 이 오화라는 것이 병오라는 것이 돈이잖아요. 여러분들에겐 이런 걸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병오년의 여러분들에겐 찐 도화다. 그리고 무언가가 드러날 것이다. 그리고 이 병오라는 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온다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는 것도 되는 거거든요. 예, 어떤 이, 이 어, 교훈 같은 거예요. 사실 이 사주가 뭐뭐뭐뭐 이렇게끔 이렇게 되게끔. 음, 이 망신살이랑 도화살은 그나, 그만큼 사람들한테 드러내는 거거든요. 내가 조금 모질라도 한번 시작해 보는 거예요. 모자라도. 음. 꼭 다 완벽하게 해가지고 장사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사업을 하고 싶은데 옛날로 치면은 이제 시장이 있고 그 시장 앞에 이제 리어카나 어? 돗자리 깔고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그 반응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가 배우는 거죠. 근데 이 완벽을 추구하는 분들은 이것이 도화살이 와도 힘듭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분들이 누구냐면 이 관이 있는 분들, 그리고 관인이 상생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이런 도화살이 와도 크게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도화살은. 그래서 이 관인이 상생한 분들, 특히 이 관이, 관이 있는 분들, 이, 이 뭐예요? 이게 체면이거든요. 관이. 이 체면이 너무 강한 분들 있잖아요. 사실 이 사주의 관, 예를 들어서 병인일주인데 관이 뭡니까? 계수죠. 계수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계묘월에 태어났고 계수의 뿌리가 없어요. 이 관의 뿌리가 없는 분들은 더더욱 그래요. 겉으로만 거칠해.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리어카 돗자리 이런 거 안 해보고, 아, 나는 친구한테 그래서 은행에서 어 일억 빌려가지고 그래도 점포를 만들어가지고 해야지. 예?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어 그래도 삐까번쩍하게 해야지. 사무실도 구하고 어, 마이크도 어 백만 원짜리 사고 카메라도 어, 오백만 원짜리 사고 이렇게 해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물론 이 경제적인 게 받쳐주는 분들은 해도 되지요. 이렇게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도화살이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잘 활용을 하자라는 겁니다. 자, 내년 이월 달을 보면 이 이월 달을 잘 봐야 돼요. 항상 병오년 경인달이에요. 인오 합이 이렇게 드는 달이죠. 여러분들에게 이 제가 매달 발, 봐드리는 그 지지 이 운세 있잖아요. 이 오화라는 거는 연살이고 인목이라는 게 뭡니까? 인목이 겁살이에요. 요렇게 시작을 한다. 이게 전부 다 어린 기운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시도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된다. 아시겠죠? 돗자리 깔고 해보고 그 다음에 리어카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점포를 만들어야지. 여기서부터 점포를 만들어서 하려고 그런다. 이것은 연살과 겁살이라는 그 살에, 어, 살, 십이 신살에, 어? 나한테 어떤 계시를 주는 이 신살에 어긋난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배우자가 돈을 잘 벌면 그렇게 <laughs> 하시면 되죠. 예를 들어서 을축일주가 있다. 이게 편재로 되어 있죠. 음, 그리고 여기 뭐 유시에 태어났다. 그리고 뭐 뱀띠다. 이러면은 이분들은 어, 뭐 또 토가 있다. 이런 분들 뭐 진월에 태어났다. 그래서 뭐 아니면 미월에 태어났다. 편재가 많고. 이게 만약에 남자다 그러면은 이런 남자들은 돈복도 있지만 배우자의 돈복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도적이 안 되고 <laughs> 나는 집에서 놀고 이 아내가 돈 벌어오는 이런 팔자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이런 팔자들은 오래 못 간다라는 거예요. 내가 주도적으로 뭘 하거나 아니면 우리 배우자가 뭘 하게끔 잘 도와주거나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건데, 어쨌든 이 설명을 드린 이유는 이런 팔자들은 돈복은 있겠지만 어떤 주도적인 거는 못, 인생의 주도적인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정리해보자면 그렇습니다. 이거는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다 속한 거고 그것들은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예? 병정화 분들은 뭐, 어? 돈과 그리고 또 이 신금경금이니까 돈과 뭐 인간관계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이런 것들을 설명 많이 드렸으니까 그런 건 참고하시고, 음. 요것은 요것대로 또 참고해 보시면 될 거예요. 병오년의 찐 도화살은 제가 약간 좀 어떤 부정적인 부분도 같이 말씀드렸는데 당연히 말씀드려야 되는 것이고, 뭐냐면 이렇게 드러내고 반복하고 시도해 보시라는 그 모습을, 그 계시를, 병오년이 이야기하는 그 계시를 말씀드릴 거, 말씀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사업장 여시는 분들 잘 되셨으면 좋겠고, 예? 면접 보시는 분들 잘 됐으면 좋겠고, 예? 또 어디 데뷔하시는 분들, 어? 확장하시고 이동하시는 분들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유축 있는 분들 음, 알아봤습니다. 한 글자라도 있으면 요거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